안녕하세요. 꿀단지입니다. 꿀단지 up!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저희 가게에 새로 들어온 상품 중에 좀 요즘 나이를 막론하고 출퇴근할 때도 쓰고 아이들 책가방으로도 쓰고 그러는 거 백팩이죠. 네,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정도. 제일 많이 좋아하는 아디다스요. 우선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기는 커요. 네, 작은 크기는 아니고요. 여기 옆으로 해서 예, 넣을 수 있는, 네, 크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다 이렇게 해서 넣으시는 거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예, 찍찍이네요. 상당히 강하네요. 이렇게 해서 뭐 물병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기본적인 거, 예, 넣으셔도 되고요. 양쪽으로 있습니다. 예, 수납 같은 거 뭐 간단하게 할 수는 있겠네요. 들고 다니면서. 그렇게 하고 여기 열어서 앞에, 네, 수납하는 거 조금 짧게 돼 있어서 여기는 기본 간단한 뭐 가방을 크게 열어서 안에 거를 깊숙이 꺼낸 것보다는 자주 쓰는 뭐 휴지라든가 이어폰이라든가 뭐, 예, 볼펜, 필기 종류 간단한 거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수납은, 네, 여기도 이렇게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요. 네, 여기 하나, 네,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가 제일 크게 메인. 네, 그리고 요게 등 부분에는 메쉬 원단으로 해서 조금 통기성 있게 시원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지금 어깨에 끈도 좀 넓게 스폰지로 같이 돼 있어서 괜찮죠? 제가 한번 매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어떤가요? 뒷모습이? 자, 이렇게 해서 매면 되겠죠? 네. 책가방으로 손색이 없죠? 자, 아디다스 칼라도 이뻤고요. 예. 그리고 요것도 되게 좋아요. 요거는 브랜드는 샘소나이트에서 나오는 세컨 브랜드예요. 예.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예. 좀 발음이 안 좋죠? 요거는 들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옆에 양쪽으로 있고요. 앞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메인으로 놓을 수 있는데, 네, 요즘은 요게 좀 많이 있죠. 노트북 많이 넣어가지고 다니시니까요. 그래서 안에는 오히려 저거 아디다스는 그냥 한 통으로 돼 있었는데 요거 노트북 넣는 데가 없었어요. 근데 요건 노트북 넣는 데가 있어서 훨씬 더 이게 실용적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요거 이제는 앞부분에 넣을 수 있는 건 하나 있고요. 요 안에도 수납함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 확실히 이래서 약간 아디다스는 좀 멋으로 해서 나온 것 같은데, 요 샘소나이트는 요런 가방만, 예, 전문으로 나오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요런 거는 좀 실용성 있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부분도 어깨 부분도 요게 끈이 있어도 닿는 부분 조금 넓게 같이 한 번 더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훨씬 더, 예, 한번 제가 매볼게요. 어떠신가요? 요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요즘은 출퇴근해도 그냥 이렇게 많이들 메고 다니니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이 제일 기본이니까 블랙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예.
요게 이렇게 브랜드 로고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죠. 데상트. 전체적으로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두 번째 상품보다는 조금 이거는 크기가 커요. 요거 등 뒷부분에 이렇게 데상트 로고 마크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는 위에 부분에 이렇게, 네, 짧게 돼 있습니다. 요 정도 요렇게만, 네, 그렇게 해서 여기 또 수납할 수 있게 한 번 더 있고요. 그렇게 하고 여기도 조금 넣을 수 있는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도 한번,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수납이 있죠. 그렇게 하고 하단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로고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제일, 예, 안에 엄청 크죠? 데상트 거는. 그리고 여기에, 예, 노트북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거, 예, 요 칸이 하나 있고, 그리고 당연히 요 이제는 로고 들어가고요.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렇게 매기도 하고, 예, 한번 매볼게요. 그리고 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무거우면 이렇게 옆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으로 두를 수도 있어요. 맸을 때도 어깨가 뭐 장시간 하면은 아플 수 있잖아요. 예, 이렇게 풀러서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예, 매기도 편하고.
여기는 약간 좀 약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드는 것보다는 이 가방은 옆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배낭, 책가방으로 쓸 수도 있고 직장인들은 요즘 출퇴근할 때도 많이 들고 다니기도 합니다. 요거 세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면은 저희가 보통 가격들은 이거는 매장에서 많이 비싸더라고요. 예. 거의 지금 저는 왜냐면 구제 특성상 지금 마모성이나 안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착용감이 많이 된 거, 많이 마모된 거에 따라서 그 제품마다의 컨디션에 따라서 약간 판매가는 제가 지금 2만원에서 만원 사이 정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유튜브를 시청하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매장을 방문한다면 조금의 할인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꿀단지 업! 다음에 뵙겠습니다.